안녕하세요. 토종네이티브 팀의 오창현입니다. Hello and welcome back to Daily Word Challenge. 하루 한 단어를 정확한 영어 발음으로 따라 말해보는 시간. 오늘의 단어를 잘 듣고 따라해보세요. Order, order. 오늘 단어가요, 간단해 보이는데 상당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예비 연습이 필요할 정도로 꽤 어려운 단어라서 바로 지난 영상의 이 앞에 부분 or 이라는 단어만 따로 연습을 했었죠. 이게 왜 어렵냐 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 R 발음이 좀 연속해서 빨리 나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D, R 바로 다음에 D가 붙는 이게 상당히 어려워요. 한국 분들한테는 상당히 어려운 발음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발음을 R 발음을 보통 굴린다고 말을 하죠. R 발음을 굴리는 게 어려우면은 일단 쉬운 방법은 R 발음을 조금 생략하듯이 해가지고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대표적으로 영국 발음 같은 경우에는 R 발음을 그렇게 항상 두드려져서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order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해도 뭐 알아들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R 발음을 확실히 살려서 정확하게 연습을 하고 싶다, 나는 미국 발음에 좀 더 가까이 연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일단 R 발음 자체가 기본적으로 잘 돼야 돼요. 그래서 R 발음이 잘 된다 싶으면은 이 발음을 R 발음을 다 넣고 중간에 D까지 연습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R 발음이 잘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order, order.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거 있죠? 그냥 중간에 한 번씩 끊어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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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음절의 공통점은 R이 뒤쪽에 맨 마지막으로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order. 그래서 R을 뒤쪽에 남기는 연습을 하다가 이렇게 하나 붙여버리면 되죠. order, order. 그래서 R 발음을 했다가 R 바로 D 그 위치를 찾는 게 사실 어려운 거거든요. R 하면은 이게 약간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인데, 그 다음에 D는 접촉을 하면서 소리가 나거든요. order, order. 제가 지금 제 입 안쪽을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제 혀의 모양을 조금 손으로 비슷하게 표현해드리자면 order, order. 그래서 R이 떠 있다가 이렇게 탁 D 할 때 접촉을 해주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연속 동작을 결국 잘 하게 되는 게 영어의 단어 발음을 잘하게 되는 지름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단어는 난이도가 높긴 하지만 R 발음이 기본적으로 나는 잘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R에서 D로 넘어가는 이 부분을 잘 연습하시면은 다른 단어들에도, 다른 발음이 어려운 단어들에도 다 적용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 잘 상기하시면서 연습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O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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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der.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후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